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몬스터 막기.
몬스터 대박.
어, 몬스터다. 몬스터 막아, 몬스터 막아, 몬스터 막아. 아! 가만히 있어도 돼요.
이럴 땐 눈치껏 먹혀줘야지.
제나님은. 제나님은 가만히 있어도 돼요.
왜?
생긴 게 몬스터잖아.
나 오늘 파업해.
제나님 여기에 잠들다. 여러분들 오늘은 저 혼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야!
어.
안돼, 안돼, 죄송해요. 저도 같이 할래요.
자, 그래서 오늘의 몬스터는 오늘의 몬스터는 오늘의 몬스터는 어디서 나올 것인가, 어디서 나올 것인가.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우, 도레레, 도레레.
지금 여러분들 되게 느리게 보이겠지만 이거는 편집자분이 뒤에 완전 초고속 스피드로 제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아마 제 주변만 시간이 빨리빨리 돌고 있을 겁니다. 뱅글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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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뱅글. 그래서 오늘의 몬스터는 이 블럭을 캐면 나오겠죠.
정말 빨라.
하나 둘 셋! 에스씨피 공구육입니다. 에스씨피 공구육이란 몬스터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그, 그 친구잖아요. 아주 그냥 부끄러운 친구.
그렇습니다. 아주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친구이기 때문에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면 아주 그냥 부끄럽다 못해서 본 사람을 죽여버린다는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정말 야만적이야.
자, 그럼 오늘도 우리가 이 마을을 지키자는 명목으로 한해서 이 마을을 어, 벽으로 한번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몬스터는 정말 위험한 몬스터이기 때문에 기반암으로 한번 벽을 쳐보도록 할게요.
으흠, 으흠.
짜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주민 마을을 기반암으로 아주 완벽하게 빈틈 하나 없이 꼼꼼하게 감싸왔는데요. 이거 봐! 주민마저 들어가지 못하는 꼼꼼함. 들어가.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가십시오.
아, 됐어요. 이렇게 해서 어, 완성이 됐는데 오늘은 딱 보면은 주민 마을에 들어가는 입구가 없잖아요.
맞아요. 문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어요.
뭔데?
바로 오늘은 공중탑 하우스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중앙에 탑을 세울 거예요.
어허. 타?
중앙으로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쪽에다가는 제가 또 우리 비밀 무기를 숨겨둘 겁니다.
오, 흥미로운데.
아주 흥미로우시겠죠? 예, 그렇습니다. 비밀 무기를 숨겨둘 텐데요. 발사기를 설치해주고요. 그리고 오늘의 비밀의 아이템 모자이크 처리 들어갑니다. 요 아이템인데요. 요 아이템 뭔지 궁금하시죠? 안에다 집어넣어야겠다. 호잇! 자, 어떤 아이템인지는 오늘 저희가 만약 여기까지 도망쳐서 살아남는다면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여기다가 이제 또 창문을 달아줄 겁니다.
음.
창문도 짜잔!
정열의 레드.
이렇게 해서 저희의 하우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근데 제나님, 지금 이렇게 보면은 탑이 엄청 높죠?
네. 엄청 높아요. 진짜 높아.
이 높은 탑에다가 뭔가를 좀 더 설치할 수 없을까요?
음, 우리의 친구 터렛.
그렇습니다. 여기다가 우리의 친구 터렛을 설치할 건데요. 자, 한 줄로 이렇게 설치할 거예요.
예. 오케이.
자, 우리의 친구 터렛을 이렇게 한 줄씩 한 줄씩. 우와! 이거 멀리서 봐보세요. 이거 멀리서 만약에 가까이 갔다가 잘못 맞는다? 그럼 다다다다다다다다 총알받이 되는 거지.
어, 우리 좀 멋있다 이거.
그리고 또 우리가 또 씨씨티비, 장식용 씨씨티비가 빠지면 또 섭하지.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설치해주고 옥상에다가도 하나, 둘! 완벽하게 준비가 된 듯한 모습입니다. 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오늘 되게 뭐 별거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그쵸?
그러니까 우리 평소에는 막 삼 단계, 사 단계로 막 보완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이쯤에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아, 무슨 소리예요. 에스씨피 공구육은 그 정도로는 안 끝난다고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등장하는 우리 레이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네. 오케이.
레이저를 이렇게. 이런 거는 손으로 일일이 설치하기 귀찮으니까 World Edit으로 한 번에 뚝딱 해버려야겠다.
어, 저희 블럭은 몇 번이에요?
호잇! 제날 에 World Edit 못 쓰는 사람, World Edit 못 쓰는 사람
저희 블럭은 몇 번이에요?
안 알려줄 거지롱, 안 알려줄 거지롱.
아, 알려주라! 알려주라!
빨리 맞춰보세요. 사십오.
사십오?
다음이 뭐죠?
사십육?
오!
안 돼!
뭐, 뭐 하려는 거야? 뭐 하려는 거야?
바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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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꿨어.
제정신이야! 안 알려준다고 터뜨리려고 하다니!
<laughs> 와, 깜짝아.
자, 이렇게 해서 방벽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레이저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이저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호다닥 달려가지 뭐.
하지만 이 중, 삼 중, 사 중, 오 중, 육 중, 칠 중, 팔 중으로 만들어진 우리의 함정집은 여기서 끝나지 아니합니다.
그럼 뭐가 남았지?
바로 참나무 울타리로 또 앞으로 쭉 이어줄 건데요. 어, 그리고 여기가 지금 딱 보니까 평지로 만들기 딱 좋은 지형이니까 여기를 좀 평지로 만들게요. 오, 짜잔.
오!
이렇게 World Edit이 편리합니다.
여러분, 월드레디 사용하세요.
그래서 나머지는 손으로 어, 너무 많이 사용하면 양심에 찔리니까. <laughs>
어, 살짝 뻥 찔리니까.
오늘 제가 사용할 아이템은요, 바로 이거 기억나세요?
어?
저희 헬스장 틀칙 팔 때
선풍기!
어, 선풍기예요. 자, 제나님 거기 서 있어 보세요. 게임 모드 풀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오케이. 나 중앙에 서 있을게.
중앙에 서 있으세요.
음.
자, 여기서 선풍기를 작동시키면
오! 오! 나 간다.
와줘요?
간. 여기 이상으로 안 와.
와, 진짜 힘들게 와주는구나.
오.
근데 만약 여기다 거미줄을 설치한다면? 난 악마야.
거미줄이 더 빨리 오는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응.
하지만 선풍기에 밀린다면? 어?
어?
거미줄은 없는 걸로 하자. <laughs> 근데 만약 여기다 선풍기를 하나 더 설치한다면?
어? 그건 좀 이야기가 다를지도?
자, 갑니다!
오!
선풍기 발사!
와, 와, 더 세, 더 세, 더 세, 더 세!
어때? 바람 더 세졌어?
어, 여기 이상으로 안 가요. 좀 더 멀어진 것 같은데?
대박이다! 와, 이거 또 역대급 함정이 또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또 여기서 끝나지 않아. 이제 마지막 대망의 이 흙블럭. 평범한 흙블럭처럼 보이시겠죠?
네.
하지만 지뢰 흙블럭입니다.
어?
만약 이 블럭을 설치 중에 밟거나 건드리거나 하면 터집니다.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는 에스씨피 공구육을 막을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럼 무장 한번 진행해볼까요?
간다리.
무장 시작합니다.
좋아요.
출발! 여러분, 저희는 이제 무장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역시 다이아몬드 풀세트로 무장을 했고요. 화살은 고통의 화살이에요. 무려 레벨 이라고요. 자, 그럼 오늘의 몬스터 에스씨피 영구육이 어디서 나올지. 오, 오, 제나님!
어, 어.
절대 연못 쪽 바라보지 마. 저기 지금 소환됐어.
맞아?
아, 보지 말라고, 보지 말라고, 이 바보야.
진짜?
아이, 모르겠다.
아, 호기심이 죽음을 불러?
야! 온다! 어? 뭐야? 쟤 왜 지리 밟아도 안 터지냐?
어...
잠깐만, 나 먼저 도망갈게.
뭐야, 뭐야?
제나님, 건너와!
건너가! 건너가!
건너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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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근데 반응이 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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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없어?
어.
뭐야, 제 얼굴 손으로 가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부끄러워하는 건가?
뭐야? 한번 맞춰봐.
설마 저러다가 갑자기 막 달려오거나 그러진 않겠지?
에이, 부끄럼쟁이가 무슨 그런 것까지 한다고.
에이, 그래, 부끄러움쟁이면 계속 부끄러워하긴 하라고. 야.
으이, 샤이 보이.
으, 오, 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와!
가동! 안 통해! 어, 야, 레이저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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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가 더 봐, 레이저가 더 봐.
아! 여기, 여기, 여기로 들어와! 제나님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간다!
Come on! 문 닫을게! 어! 어, 저 뭐야, 아! 어, 잠깐만. 쟤 크게 커서 못 넘어와지는 것 같은데?
몇 꼈냐?
낀 것 같아! 잠깐만. 그럼 일단 쟤 혹시 모르니까 어, 내가 지금 포탈 건 바깥으로 바꿀게.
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끊겼어? 우와!
어, 끊겨서, 끊겨서, 끊겨서.
야, 쟤 뭐냐? 왜, 왜 이렇게 소름이지? 왜 이렇게 세?
나, 나 소름 돋았어.
방금 쫓아가는 거 봤어, 제나님?
어, 뭐.
어, 제나님!
어, 맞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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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쟤 지금 총 맞고 있어!
우리도 가세, 우리도 가세.
우리도 가세. 오케이, 우리도 도와줄게! 어?
어?
어, 총알 다 쓴 거 아니야?
아이, 설마 이렇게 짧게 끝난다고?
아니겠지?
아, 아, 로빈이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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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바보야! 어, 어, 저 도망간다! 어, 총알 맞고 되게 부끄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지?
총알을 맞고 부끄러워한다고요?
근데 제나님 죽었는데 살아있네? 목소리 어디서 들리는 거지? 유령인가?
맞아.
오, 야, 소름 돋네. 안 되겠다. 제나님이 죽었잖아. 그러면은 내가 이것만은 쓰고 싶지 않았는데. 에이! 여러분, 드디어 공개합니다. 오늘의 아이템. 헛! 시간을 지배하는 자! 시간 멈추고 내가 직접 나가서 어딨어? 여기 있구만 이놈! 일로와, 일로, 일로 안 와? 제나님,
왜?
내가 몬스터 타이쿤 하면서 얘를 잡아봤거든.
그래?
체력이 십만이었어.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데미지가 레벨 칠 데미지거든?
응.
십만 나누기 칠 좀 한번 해줄래?
적어도 칠천 대 이상.
칠천 대를 때려야 된다고?
응.
제나님, 칠천 대를 때려도 안 돼. 칠칠에 사십구니까 사만 구천 대 아니야?
아. 조용히 해.
몇 대를 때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대로 시간을 멈추는 데는 성공했는데 뭐가 안 되잖아! 안 되겠다! 그러면은 원래 제나님이 사용하려고 하셨던 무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들어가! 그리고 시간 풀고 오케이. 오! 이거 그거다. 로켓 런처. 잠깐. 녀석이 로켓 런처 뿌리려니까 반응하고 있네. 오케이, 넌 죽었다. 타임! 시간 멈추기! 그리고 T 나와서 시간을 멈춘 상태로 여기서 로켓을 쏴놓고 이거 이거 터지면은 맵 위에 엄청난 범위로 터지기 때문에 일단 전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점프! 어우, 됐다, 됐다. 오, 오케이. 여기쯤이면 되겠구만. 흘러라 시간아! 짜! 어? 어, 소리는 들렸는데? 어떻게 됐지? 잡았나? 잡았다. 잡았다! 제나님 잡았어! 잡았어!
만세.
제나님 잡았다고! 잠깐만, 저 하늘에 떠있는 거 저거 뭐야? 제나님이잖아. 진짜 하늘에 떠서 보고 있었냐? <laughs> 야!
강아지 자식.
나 고통받는 동안 하늘에 떠서 보고 있었다고?
안녕.
와. 아, 그래, 잘 가라. 어우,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절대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에스씨피 영구육 샤이가이를 잡았습니다! 우호! 이야, 다행이다. 잡았어, 잡았어. 와, 그 핵미사일은 못 죽이는 게 없구나. 와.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몬스터를 잡는데 엄청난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